네, 안녕하십니까. 송득범 변호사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일단 말씀하신 사실관계를 쭉 이제 제가 옆에서 들었어요.
네.
네. 그럼 지금 여기 지금 현재 상태에서 가장 궁금하신 게 어떤 걸까요?
지금은 이제는 이 사람이 어차피 미성년자 친권 양육권은 무조건 다 포기했으니까 제가 무조건 또 키운다 했고, 그다음에 재산에서 나갈 당시에 이 사람이 지금 무조건 나가면서 자기가 다 번 거다, 뭐 살고 있는 집도 나가라 이러면서 소장을 사실은 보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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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제가 애들하고 살고 있으니까 나갈 수 없다 그러고, 그다음에 나는 재산을 솔직히 말해서 10원 하나도 주고 싶지 않아요.
음, 네. 음,
근데 지금 현재 재산은 집하고 땅이 있어요.
네.
현금 조금하고.
네.
근데 이 남자가 너희가 살고 있으니까 애들하고 집만 놔두고 땅하고 현금을 다 내놓으라고 그래요.
음, 음, 음. 그래서 그러면 요 상황에서 본인이 원하시는 거나 정확히 궁금한 거는 안 주고 싶다는 건가요? 아니면 뭐 어떤 것이 정확히 궁금하신 걸까요?
지금 이렇게 되니까 좀 3년째 접어들고 저는 줄 수도 없고 줄 수 있는 건 이제 현금은 어떤 거냐면 애들 명의로 해놓은 게 있었어요.
네. 네. 네.
애들 뭐 청약이나 막 기타 이런 것들을 좀 그런 것들은 다 엄마가 다 빼돌린 거다.
네. 네. 예. 네.
다 내놔라 이러거든요.
네.
근데 전 줄 수가 없어요.
음.
근데 이 사람 달라는 거예요.
네.
지금 이제 현재 5대 5에서요.
네. 네.
지금 재산 명시 들어갔는데 6대 4로 바꿨어요.
음. 네.
이 남자가.
네.
근데 저는 전혀 안 주고 싶죠. 그동안 이 사람이 탕진한 돈이 얼만데요. 저 몰래 속이고.
네.
이보다 더 제가 가지고 있는 것보다 더 엄청난 돈을 갖다 다 탕진하고 없앴는데 제가 그거 몇 푼 애들하고 있는 거 가지고 좀 달라고 지금 이 난리를 치거든요.
음. 음.
어떤 게 최선의 방법인지 이제는 3년째 접어들고 이혼도 좀 쉽게 안 되고 있으니까 그냥 이대로 각자 살면서 사는 게 나은 건지 아니면은 끝까지 이혼을 해야 되는 건지 제가 이제 막 고민이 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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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지금 이제 그 상대방이 이혼 청구를 했고 본인께서 이혼의 피고가 된 상태에서 상대방이 청구한 재산 분할과 관련해서 재산 명시라든지 뭐 후속 절차들이 진행이 되고 있는데 본인 명의와 남편 명의로 뭐 5대5가량 공동 명의 등이 되어 있어서 남편이 요구하는 건 해당 공동 명의를 청산하고 돈을 달라는 취지, 그 집에서 사는 대신 돈을 달라는 취지인데 그걸 줄 돈이 없고 뭐 주고 싶지 않기 때문에 이 이혼 소송 자체에서의 방향을 어떻게 하는 게 좋을지가 궁금하신 건가요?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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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이제는 막 제가 갈등이 생기고, 왜냐면 이 남자가 처음에 할 때는 집은 너희들이 살고 현금으로 돈을 달라고 그랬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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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다음에 땅이 본인 명의 땅하고 제 명의 땅이 있는데 본인 명의 땅은 본인이 갖고 네 땅은 네가 가져라.
네, 네, 음, 음, 음,
집은 네가 살고 있으니까 그냥 애들 거기서 키우고 살고 돈 현금 다 내놔라 그랬거든요.
네,
근데 지금은 이제 재산 명시가 지금 저번 달부터 공식적으로 더 들어갔는데 5대 5에서 이제 6대 5로 바뀌면서 집은 살고 집만 가지고 너는 애들하고 그대로 살고 땅도 내 명의도 다 주고 자기 것도 자기가 갖고 현금도 다 내놔 이렇게 바꾼 거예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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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저는 이거 인정하기 싫고 저는 반대 역으로 제 변호사한테 그랬어요.
그러면 혹시, 네, 네,
나는 재산 분할에 8대 2도 억울한 편이고 그다음에 위자료 청구를 내가 5천만 원을 해도 내가 지금 분하고 억울할 판이라고 그랬거든요.
음, 네, 네,
그다음에 양육비도 이 사람이 내 밀리다가요.
네,
지금 막 강압적으로 해가지고 작년 여름부터인가 들어왔어요.
음, 음, 음,
그전에는 안 줬어요. 제가 계속 청구했거든요. 양육비 안 준다고.
네. 그러면 지금 그 해당 소송에서 혹시 반소 청구도 지금 한 상태인가요?
네, 네,
아, 그러면 지금 이거를 제가 정리를 해서 한 가지 말씀을 드리면 본인께서 소송이 이제 장기간으로 진행되다 보니까 결론적으로 남편이 요구하는 부당한 사항들을 이 이혼 소송에서 들어주기가 싫고 그래서 지금 보다 근본적으로 고민이 되는 부분은 이 이혼 자체를 계속 진행하는 게 맞을지 이게 고민이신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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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그러면 방법은 지금 현재 생각할 수 있는 건 어떤 것이 있냐면, 사실관계에 비춰보면 그 남편이 지금 유책배우자인데 유책배우자가 오히려 유책배우자가 아닌 의뢰인분을 상대로 이혼 소송을 제기한 상황이고 그 이혼 소송 안에서 의뢰인께서 오히려 상대방에게 위자료와 재산 분할을 달라라는 취지로 반소를 제기한 상황으로 보이는데 그래서 만약에 이혼 소송 자체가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이혼 자체를 진행하기 원치 않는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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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다면 피고 입장에선 소송을 취하할 수는 없지만 반소 청구는 취하를 할 수 있고 반소 청구가 취하한 후에 남편이 그 유책 배우자가 비유책 배우자에게 소송을 제기한 거니까 만약에 이혼을 내가 원치 않는다, 이혼 청구를 기각시켜달라는 주장을 하면 그 경우는 남편의 이혼 청구가 기각될 가능성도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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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다만 그 경우에 대법원 판례에서는 뭐라고 판시하고 있냐면 실질적으로 혼인관계가 파탄되었음에도 옥이나
아, 네, 네,
보복적인 그 의도로 상대방에게 이혼을 거부하는 경우에는 사실상 혼인관계가 파탄되었다고 봐서 이혼 청구, 비록 유책배우자의 이혼 청구일지라도 인정하는 예가 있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굳이 이 이혼 소송 자체를 더 이상 남편의 부당한 요구 때문에 계속 진행하고 싶지 않다면 제가 드릴 수 있는 조언은 반소 청구 취하와 상대방의 이혼에 대해서 종전에는 이혼 동의하는 의사를 밝혔었는데 이혼 유책배우자 이혼 청구를 기각시키길 원한다라는 쪽으로 만약에 소명을 하신다면 이 이혼 소송이 더 이상 진행되지 않을 가능성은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예, 예.
아, 그래요? 그럼, 네, 네,
네, 다만 말씀드린 것처럼 상대방 입장에서는 반소까지 제기했고 종전엔 이혼 의사에 동의했던 사람이 이제 와서 이혼 못하겠다고 하는 건 옥이나 보복적 감정에 불과하다라고 상대방은 주장할 가능성이 있지만 현실적으로 그런 옵션이 있다는 점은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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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아, 그래요. 그리고 이제 제가, 만약에 이 사람이 동의해가지고 이혼이 취소가 돼가지고 이제, 아니, 이혼이 될 수도 있고, 이혼이 취소가 되고 이대로 그냥 각자 살 수도 있잖아요.
네, 네, 네,
그러면은 이혼이 안 된 상태로 유지가 쭉 뭐 5년이고 10년이고 된다 그러면 제 이 집이나 지금 집을 가처분 금지 신청해놓고 땅은 그대로 그냥 놔둔 상태예요.
네. 네. 네.
가처분 금지 신청 안 하고.
네. 예.
그러면 이 경우 어떻게 되는 건가요?
만약에 지금 이혼 말씀하신 것처럼 가처분 신청을 했다는 건 상대방이 이걸 이혼 소송이 끝날 때까지 임의로 처분하지 못하게 해달라라는 의미로 본인께서 담보금을 공탁하시고 혹은 보증보험증권으로 공탁을 해서 상대방의 부동산에 대해서 등기를 기재해 놓은 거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근데 만약에 이혼 소송이 이제 취하된다든지 혼인관계 유지되는 것으로 종결된다면 자동으로 가처분이 말소되지는 않고 상대방이 만약에 가처분에 대한 이의 신청이나 가처분 말소 신청을 해서 본안 사건이 종결됐고 가처분 필요성이 없다라고 하면 말소될 가능성이 있고 상대방이 그 조치를 취하지 않으면 가처분 자체는 계속 남아있게 돼요.
네, 네, 네. 음, 저는 그때, 아, 네.
일단은. 그 다음에 네, 네, 말씀하십시오.
제가 좀 불안한 건 만약에 이 사람이, 그러니까 말씀하신 대로 그러면 지금 들은 대로 하면 내가 이혼이 안 된 상태로 각자 이렇게 산단 말이에요.
네, 네,
이 사람 집 나가고 나는 애들하고 살고.
네,
그럼 만약에 그게 말소 신청을 해가지고요.
네.
그럼 이 사람이 이 집을 마음대로 또 처분해 버릴 수가 있잖아요.
그렇죠. 네.
아,
그건 당연히 가처분의 효력 자체가 임의로 처분하지 못하게 하는 효력이 있는 거고 본안소송이 이혼되지 않는 걸로 종결이 돼서 가처분이 말소되면 당연히 남편 입장에선 그걸 처분할 가능성이 있으니까 이제 제가 이제 마지막으로 조언을 드리자면 소위 얘기하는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이혼 자체는 하지 않고 그 종결하는 것에 대해서 예전에는 가정법원에서 매우 부정적으로 봤었는데 최근에는 부부간에 뭐 이런 말씀하신 것처럼 갈등은 극에 달했는데 뭐 자녀의 양육이라든지 자녀의 혼인이라든지 그런 이유로 이혼 자체는 하지 않되 그 당사자가 완전히 합의가 될 경우에는 그 명의를 누구에게 이전한다라는 내용에 대한 조서는 작성이 가능하거든요.
네. 아, 그게 불안하네요, 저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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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본안 소송과 반소가 제기되어 있는 상태에서 계속 3년 넘게 재판이 진행되는 상황에서 만약에 남편분하고 의뢰인분하고 의사가 합치된다면 그러면 최종적으로 이 이혼 소송 자체를 종결할 때 조정조서를 작성할 수 있고 조정조서에서 아까 말씀하신 부동산에 대한 2분의 1 지분을 우리에게 넘겨받는 것으로 기재를 한다면 그러면 가처분을 말소하는 대신 말소함과 동시에 2분의 1 지분을 본인에게 넘겨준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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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네,
뭐 만약에 그런 식으로 조정조서가 성립된다고 하면 남편분이 공유자 자기의 공유 지분만 처분할 수는 있지만 나머지 공유자의 동의가 없이는 근저당권을 보통 은행에 설정하거나 뭐 이 부동산 전체를 처분하는 건 불가능해지거든요.
네, 네.
그래서 네, 그런 방식 정도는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아, 그래요? 그러면 그 제 땅 같은 경우는 지금은 가처분 아무것도 걸지 않은 상태인데 제가 제 3자 명의로 가처분 금지를 신청해 놓으면 어떻게 되나요?
네,
이 남자가 제 땅에 지금 욕심을 부리고 있잖아요.
네, 네, 네.
근데 이제 그거는 조금 권해드리지는 않고요. 왜냐하면 가처분이라는 건 실제 존재하는 채권을 보존하기 위해서 해당 부동산에 대해서 이제 제3자에게 공시하는 의미거든요.
네,
그러니까 제3자가 실제로 의뢰인분에게 받을 돈이 있고 그 돈을 받기 위해 처분금지 가처분 혹은 뭐 이 부동산에 대한 권리가 있어서 처분금지 가처분을 하는 거는 될 수 있는데, 단순히 그냥 가장 채권을 이유로 해서 그 처분금지 가처분을 했다가는 그 처분금지 가처분 자체가 인용되지 않을 가능성도 높고, 그 다음에 그게 설사 그 처분금지 가처분이 된다고 하더라도 후속적으로 또 말소라든지 그런 절차가 진행될 수가 있어서 실제 채권 없이 가장 채권으로 처분금지 가처분 하는 거는 권해드리지 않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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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아, 그래요?
예.
그럼 제가 이 제 땅을 그러면은 어떻게 지켜야 되죠, 그러면은? 만약에 이 사람이 이렇게 나온다면 집은 이렇게 반한다 그러면 땅은 각자 명의가 있는데.
네. 아니, 본인 명의로 2분의 1 지분을 갖고 계신 상태에서는 남편분이 어떻게 할 수가 없죠. 그러니까 본인 소유니까 본인 소유 2분의 1 지분을 유지된 상태이기 때문에 나머지 2분의 1 지분권자의 동의 없이 처분이 불가능하고, 통상적으로 저당 설정할 때도 나머지 공유자의 동의가 없으면 물상보증이라고 하는데 그 동의가 없으면 은행에서 대출을 안 해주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본인이 동의해서 남편분한테 2분의 1 포함해서 전체를 처분하는 걸 동의해주지 않으면 공유 지분을 2분의 1 갖고 있는 상태만으로도 해당 부동산을 지킬 수 있는 효과가 발생하는 거죠.
네. 아, 그래요?
네.
그리고 이런 상태가 됐을 때 남편이 좀 빚을 지거나 무슨 사기에 말려들어서 어떤 그런 상황이 돼가지고 저한테 청구 들어올 수가 있나요? 어떤 법적으로는 제가 부부관계가 유지가 되는 거라서요.
그 원칙적으로 부부는 별산이기 때문에요.
네,
배우자에 대한 채권자들이 나머지 타방 배우자에게 어떤 청구를 하거나 할 수는 없어요.
네, 네.
근데 다만 어떤 경우는 있을 수 있냐면 채권 받을 돈이 있어서 소위 얘기하는 유체동산 강제 집행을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아, 그래요? 네.
뭐 드라마 같은 데 보시면 빨간 딱지 붙인다고 하죠.
네, 네, 네,
예, 유체동산 강제 집행 같은 경우는 동거 배우자에게 소유 물건에 대해서도 집행이 가능하거든요. 그러니까 두 분이 동거하는 집에 그 남편분의 채권자들이 이 유체동산, 뭐 TV라든지 값어치가 나가는 물건들을 처분해서 채권을 받겠다라고 해서 강제 집행이 들어올 경우에 그 경우에는 내가 배우자라는 이유로 항변은 불가능해요.
네, 네,
다만 그런 경우 이외에, 그거는 말씀드린 것처럼 그 남편분의 재산을 아내분 걸로 혼용시켜 놨을 경우를 배제하기 위해서 보호해두는 제도고요.
네, 네, 네,
그것 이외에 나머지 가령 남편분에게 받을 돈이 있다는 이유로 아내분 명의의 부동산이라든지 아내분 명의 재산에 대해서 강제 집행을 할 수는 없어요.
네, 네. 아, 그래요? 아, 저는 그것도 불안해서 이 남자가 워낙 사기도 잘 당하고 이상한데 도박장도 다니고 막 그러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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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그럼 뭐 만약에 도박 채권 도박 채무는 변제할 의무가 없기 때문에 만약에 소위 얘기하는 뭐 조직폭력배라든지 그런 사람들이 나타나서 뭐 돈을 갚아라라고 강요한다면 당연히 경찰에 신고를 하시고 뭐 공권력에 의해서 보호를 받으셔야 되는 부분이고, 사실적인 부분 이외에 법적인 부분으로만 따진다면 도박 채무는 민법 103조에 따라서 선량한 풍속에 반하는 채권 채무이기 때문에 변제할 의무가 없고 남편분의 도박 채무를 이유로 아내분에게 강제 추심을 할 수도 없어요.
네. 네. 네.
법적으로는.
그러면 지금 상황은 제가 한 번은 저쪽한테 그럼 제시를 해보는 것도 나쁘진 않겠네요. 저쪽 상대한테요.
그렇죠.
이거,
그래서 예, 다만 이제 지금 현재 변호사가 선임이 되어 있으니까 그 소정 외에서 뭐 남편분에게 개인적으로 뭐 합의를 시도해 보시는 것도 방법일 것 같고, 그렇지 않으면 이제 대리인을 통해서 상대방 대리인과 이제 뭐 조정기일을 지정한다든지 그렇게 해서 조정기일에서 뭐 얘기를 나누는 것도 방법일 거예요.
네. 지금 그 단계 서로 원수됐어요, 지금 다.
네.
우리 남편이 우리 막내 아들도 좀 고소했어요, 중학생 아이도.
아, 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그러면 남편분이 그렇게 막 말씀하신 것처럼 표현, 소위 뭐 원수가 된 것처럼 그런 상태라면 아내분, 남편분한테 개인적으로 전화를 해서 이렇게 할 생각이 어떠냐라고 제안을 하더라도 남편이 전화를 받지 않거나 아니면 받았더라도 더 그 얘기가 안 통할 가능성이 있으니까 지금, 예, 그러니까요.
네. 전혀 연락이 안 돼요.
그래서
그럼 어떻게 해야 되죠? 변호사 외에는 안 되는 건가요?
그러니까 그 지금 재판이 진행 중이고 그 재판 안에서는 필요하다면 조정기일을 지정할 수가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조정기일에는 당사자의 출석 의무를 재판장님이 직권으로 부여할 수 있어요.
네. 네.
그러니까 몇 월 며칠에 몇 호 법정의 조정위원실에서 양쪽 당사자가 반드시 출석을 해라. 그러면 당사자와 함께 변호사들이 출석을 할 거고요.
네.
그럼 조정위원이 있는 자리에서 뭐 일단 원고 쪽의 얘기를 들어보고 또 피고 쪽의 얘기를 분리해서 들어본 다음에 양쪽이 어느 정도 선에서 접점이 생길 수 있을 것 같고 분쟁이 뭐 이렇게 끝날 수 있을 것 같다.
네.
그렇게 된다면 양쪽 당사자가 동의를 하면 그 자체로 조정조서를 작성하고 분쟁이 그때 끝날 수가 있고, 만약에 첫 번째 조정기일에서 양쪽이 격차가 너무 크다.
네. 네.
그런데 양쪽이 조정할 의사가 확인이 됐다.
네.
그러니까 소송으로 계속 끝까지 지금 3년 넘게 진행했는데 계속 가는 것보다는 당사자들이 이 정도 선에서 나는 지금 이만큼 받고 싶어하고 상대방은 요만큼밖에 못 준다고 하고 격차가 있는 경우에 이 간극을 좁혀가다가 뭐 2회 조정기일이든 3회 조정기일이든 조정기일에서 양당사자의 의사가 합치되면 조정조서가 작성이 되고, 조정조서는 판결문과 동일한 효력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판결문은 뭐 지금 1심에 3년 넘게 진행하셨다고 하시면 그 판결이 선고된 후로부터 불만을 가진 당사자는 2주 이내에 항소를 제기할 수 있는데, 조정조서를 당사자가 출석한 상태에서 날인해서 작성이 되어버리면 그 조정조서는 판결문과 동일한 효력이 있고, 조정조서 작성한 이후에 의사가 번복돼서 내가 이거 이혼하지 않고 뭐 내 지금 부동산 나머지 2분의 1 너한테 넘겨주기로 하고 서명을 하고 나왔는데 생각이 바뀌어서 아, 변호사님 저 이거 안 할래요 라고 하더라도 한번 작성된 조정조서는 번복 효력이 없기 때문에 반드시 그 자체로 두 분 사이에 해당 소송에서의 조정조서로 확정이 돼버리니까 뭐 궁극적으로 종결시키고 신속하게 종결한다는 의미에서는 그 대리인 변호사를 통해서 양쪽 당사자가 조정기를 한번 진행을 해봐서 그를 통해 분쟁이 해결되는 게 좀 비교적 신속한 방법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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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네, 일단 상담자님께서 오래된 소송전으로 참 많이 지치셨을 것 같은데요.
네.
그래도 변호사님이 비교적 좀 빨리 해결을 할 수 있는 몇 가지 옵션들을 설명을 해주셨으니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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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좀 생각을 고민을 좀 잘 해보시고 결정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네. 아, 네. 네.
네, 오늘 전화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오늘 송덕동 변호사님께서 정말 상담자분께서 궁금하신 점이 많다 보니까 또 자세히 잘 설명을 해주셨습니다.
네.